하루 십 분 주식투자 실전 매매 공부 쉬운 주식 가자. 미국 대선이 일주일 남은 시월 마지막 주 월요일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시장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오랜만에 코스피가 시원하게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며칠 전에 잡아드린 가이드라인이죠. 지난주에 여기가 주가가 있었고 상방과 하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상방 부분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죠. 지난주는 이 상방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을 지나가고 있는 이십 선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상방과 하방 가이드를 잡고 상방 돌파 시 추가 상승 가능성, 하방 이탈 시 추가 하락 가능성을 보자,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드렸는데, 자, 지난주 금요일에 한 번 더 시도를 하다가 돌파 실패를 했는데 오늘 드디어 종가가 상방 가이드 그리고 이십 선 돌파, 최근에 일, 이, 삼, 사, 오, 오 거래일 매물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을 만들어 두고 마감이 된 것은 참 고무적이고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오랜만에 오일선을 돌파를 했죠. 계속해서 오일선 아래에 있다가 오일선 돌파, 이십선 돌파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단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는 들어오지 않았다는 점, 하지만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고 기관이 오늘 많이 매수를 해주면서 상승 주도를 했죠. 그죠? 코스피 오늘 하루 분봉 흐름 보면은 아침에 시작하고 오전에 상승 밀렸다가 여기서 눈치를 봤죠. 여기서 받쳐주지 못하면은 다시 시가 이탈하고 쭉 내려서 또 이십 선 돌파 실패가 될 뻔했는데 열한 시 살짝 넘어가가지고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 번 더 고점대까지 진입, 쉬었다가 돌파를 하고 다시 쉬고 여기가 이제 지지가 되죠. 그죠? 이 부분이 대략적으로 가이드라인 그리고 이십 선 부분입니다. 그죠? 가이드라인과 이십 선 지켜내주고 위에서 마감이 되는 모습입니다. 장중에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줬다는 것은 좋은 모습이죠. 이렇게 오 선 아래 있고 좋지 않은 모습일 때도 항상 단기 매매 매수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자, 여덟 시 오십사 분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 채팅방에 올려드린 글입니다. 점점 트럼프로 방향성이 잡히는 것이 대선 불확실성을 없애는 효과를, 물론 백 퍼센트 없앤 것은 아니죠. 그죠? 지금 해리스 트럼프 중에 트럼프로 기울고 있는데 막상 까보면은 해리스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의문도 남아있지만 지금 분위기는 트럼프로 많이 방향성이 잡히고 있으니까 항상 증시는 불확실성이 문제잖아요. 어, 불확실성이 조금 없어지는 그런 효과로 증시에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으니 증시 반등하면 짧게 단기 매매 가능 구간 열리는지 항시 매매 준비, 오늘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 오늘 아침에 미리 평소에 준비했던 거 매매 준비를 좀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 오늘 쭉 올랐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공부한 종목들, 아침에 매수한 종목들 수익권으로 들어갔을 확률이 꽤 높아지겠죠. 그죠? 자, 미증시 한번 볼게요. 나스닥 지난 금요일에 보시면은 가이드라인 상단 전 고점 맞고 윗꼬리가 발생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윗꼬리가 살짝 발생했지만 이십 선 지금 지지 부분에서 지지 받아주고 있고, 다우 같은 경우는 충분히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고, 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하다가 윗꼬리 맞고 살짝 쉬어주고 있는데, 자, 오늘 밤이 중요할 것 같아요. 윗꼬리 다음에 이 저점 이탈해서 종가가 오늘이나 내일 마감이 된다면은 단기 조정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적어도 이십 이십선까지는. 그런데 오늘 밤이나 내일 이 윗꼬리의 중심 이상, 더 좋은 곳을 윗꼬리를 돌파해서 마감이 된다면은 윗꼬리 잡아먹고 전고점 돌파 추가 상승 분위기로 갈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밤이 중요한데 지금 나스닥 선물 지수로 보면은 지금 대략적으로 오후 네 시경이에요. 뭐 이것이 여섯 시, 여덟 시 되면 이것이 더 내릴 수도 있지만 지금 녹화하고 있는 오후 네 시 현 시점에는 윗꼬리를 잡아먹으러 가고 있는 모습이다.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전고점과 거리가 좀 있죠. 그죠? 나스닥 백 우량주가 덜 올랐다는 거겠죠. 그죠? 최근에는 요렇게 고점대를 형성하고 있고 이제 이 고점대를 돌파를 해주는지 보면 되겠죠. 이 고점대를 돌파를 해준다면은 어, 선물 지수상의 전고점대까지 한번 바라볼 수도 있겠다. 단기적으로는. 다시 국내로 코스닥으로 가면 오랜만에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오선알 있다가 정말 오랜만에 오선 돌파를 했죠. 외국인 들어오고 있고 거래량 작은 건 좀 아쉽지만 물론 여기 휩소 주고 다시 오선 이탈하고 내려갈 가능성 있겠죠. 코스피 역시 당연히 다시 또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까지의 모습만 보면은 단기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고 마감을 했지만, 그래서 단기적인 매매를 한번 해볼 수도 있지만 비중은 그렇게 많이 실지 말고 매매는 좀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것을 아직은 유지를 해야 되겠다. 자, 왜냐면은 지난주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이번 주에 중요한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죠. 그죠? 비자, 페이팔, 마이크로소프트, 뭐 캐터필러, 메타, 그다음에 인텔, 애플, 삼성전자, 에코프로 이번 주 내내 줄줄이 이어질 겁니다. 대부분 실적이 좋게 나오면 당연히 thank you죠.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중요한 빅 테크 중에 하나가 갑자기 안 좋게 나온다. 그러면 그날은 출렁할 수 있는 변동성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긴장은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번 주에 중요한 지표 발표들도 이제 줄줄이 나올 거예요. 내일 화요일로 보면은 자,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 나오고 그 다음에 졸트 구인구직이 나옵니다. 요거 예측치보다 너무 낮으면 안 된다. 계속해서 고용, 실업률, 급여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봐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수요일로 가면은 미국 지디피가 나오고요. 중요하죠. 그죠? 그 다음에 목요일로 가면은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또 나오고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목요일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연준이 금리 결정할 때 중요하게 보는 피씨 지수죠. 자, 요렇게 지수가 쭉 안정이 되기 때문에 얼마 전에 금리 인하를 했잖아요. 근데 좀 내려오다가 지금 한동안 좀 머물러 있습니다. 오히려 지난번에는 살짝 올라왔거든요. 이게 너무 튀어버리면은 금리 인하를 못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의구심으로 또 증시에 충격이 올 수가 있으니까 목요일 발표가 요 선에서 유지가 되는지 너무 튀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금요일로 들어가면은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이 나옵니다. 임금도 중요한데요. 고용시장이 좋지 않으면 임금이 삭감이 돼요. 그죠? 임금이 너무 삭감이 되면 안 된다. 이 정도 인지하면 되고, 그 다음에 비농업 고용지수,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실업률 나옵니다. 자, 금요일까지 계속 체크해야 될 지표가 있고, 그 다음 실적이 있고, 변동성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지금 차트상에서는 단기적인 상승 가능성을 만들어주고 마감이 되었는데 변동성 가능성은 남아있다. 그러면은 오늘 매수가 들어간 것, 오늘 중요한 곳을 많이 돌파를 한 양봉이잖아요. 그럼 오늘 양봉이 중요하다. 그러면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가 주면은 뭐 매수한 거 수익 챙겨 나가고 thank you로 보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내일이나 모레 조정이 온다면은 오늘 양봉을 지켜내는지가 중요하겠죠. 그죠? 코스피 기준으로는 추가적으로 상승하면 전고점 정도를 한번 일 차적으로 보고, 조정이 나온다면 오늘 양봉을 지켜내주는지 확인을 해보자. 이렇게 보면 되겠고, 미국 증시로 가면 나스닥, 자, 올라갈 때는 꼬리에서 저항 맞고 내려온지 돌파하는지를 보면 되겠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추가, 단기적으로 하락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또는 내려갈 때는 이 갭 부분을 이탈하면은 이십 선까지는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 좀 별도로 비트코인 한번 시세 본다면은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자, 여기가 반감기예요. 그 전에 사지 못했던 분들은 반감기 다음에 적게는 삼 개월, 길게는 육 개월 정도 보고 여유있게 눌림목마다 매수를 하실 분들은 매수를 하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반감기 다음에 눌림목 계속 오면서 매수 기회 충분히 좋습니다. 그러면서 고점 낮아지고 저점 낮아지고 몇 개월 동안 고점대에서 횡보를 보여줬지만 약간 내려가는 추세로 횡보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계속 저점 매수 기회 주고 있다가 팔월 저점 찍고 난 다음에 팔월, 구월, 시월 내려가던 저점이 올라가는 저점으로 바뀌고 고점도 살짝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추세의 상방까지 와 있죠. 그죠? 자, 상방 부분에서 맞고 또 내려갈지 이번에 돌파할지는 그것은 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한번 상승하고 내려와서 이십 선 지켜내주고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뒤늦게 사거나 충분히 못 샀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쪽에서 사면 안 되겠죠. 그죠? 항상 어, 더 가는 거 아니야? 또 내려가고, 더 가는 거 아니야? 또 내려가고, 더 가는 거 아니야? 내려가고, 항상 시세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다. 만약에 내려간다면 thank you, 또 추세 하방이나 여기 일 차 또 더 내려가면 이 차 이렇게 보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이번에 돌파를 해버린다. 돌파를 하더라도 그 다음 조정 또 나오겠죠. 그죠? 여기 또 돌파를 하고 또 이십 선, 그 다음에 육십 선 또 조정 나오잖아요. 그죠? 어, 충분히 매수를 못해도 그 전에 매수된 것만 좀 만족하고 있다가 돌파 다음에 또 이십 선 이탈하는 조정 나오면은 그때 또 기회를 보면 되겠다. 아시겠죠? 자, 비트코인은 너무 단기적인 시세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지 말고, 그렇게 한다고 백 퍼센트 맞출 수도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눌림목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제 미국 대선 일주일 남았어요. 자, 그 사이에 각종 지표가 줄줄이 나오고 각종 실적 발표가 줄줄이 나옵니다. 매일같이 한번 잘 체크를 해보자고요.